정유미, 이청애, 연서와 같은 배우, 소문에 대해 반박하다. 정준영, 늦게 유죄를 인정하다. 정유미, 이청아, 오연서 등 여배우들은 불법 몰카 촬영, 유포 혐의를 받고 있는 정준영과 관련된 허위 루머로 몸살을 앓고 있다. 뜻밖의 2차 피해자가 된 이들은 더는 참을 수 없다며 강력한 법적 대응 의지를 밝히고 나섰다. 정유미 소속사 스타캠프 202 측은 13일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현재 온라인 커뮤니티 및 SNS, 메신저 등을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는 특정 루머에 소속 배우 정유미가 언급되고 있으나 이는 모두 사실무근임을 분명히 말씀드린다고 밝혔다. 이청아 소속사 킹스 엔터테인먼트 역시 이청아는 2013년 정준영과 한 뮤직비디오 촬영을 함께 진행한 것 외에는 사적인 친분이 없다고 악성 허위 루머를 일축했다. 이청아 측은 현재 각종 커뮤니티, SNS 등을 통해 유포되고 있는 악성 루머 또한 배우와 관련 없는 일로 전혀 사실이 아님을 강조드린다며 내용을 유포하고 확대 재생산해 배우의 명예와 인격을 훼손하는 모든 SNS 게시글과 댓글들을 수집해 책임을 물을 것이며 법적 절차를 토대로 강경하게 대응할 예정이라고 강조했다. 오연서 소속사 셀트리온 엔터테인먼트 측 역시 공식 SNS를 통해 정준영과의 허위 루머에 대한 강경 대응 방침을 밝혔다. 오연서 측은 현재 유포 중인 당사 소속 배우 관련 내용은 전혀 근거 없는 루머로 허위 사실의 무분별한 확대로 배우의 심각한 명예훼손이 우려되는 상황이라며 당사는 확인되지 않은 루머의 작성, 게시, 유포자에 대한 증거 수집과 법적 대응 및 소속 배우의 권익 보호를 위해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임을 알려드린다고 경고했다. 오초희는 SNS를 통해 직접 해명에 나섰다. 오초희는 정준영과 관련된 허위 루머가 일파만파 퍼지자 정말 아니라고요. 전 관계없는 일이다라며 오늘 아침부터 지금까지 몇 통의 연락을 받았는지 모르겠다. 선배님이 해주신 말씀, 배우는 사람을 이해해야 하는 일인데 상처 많이 받지 말아라. 주변 분들, 걱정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하다고 전했다.
무엇이 아니라는 것인지 직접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오초희 역시 정준영 관련 루머로 마음고생 중임을 충분히 짐작할 수 있다. 여배우들이 연이어 강력 대응을 시사한 것은 지난 12일 오후부터 모바일 메신저 등을 통해 급속도로 퍼지고 있는 이른바 정준영 동영상 지라시 때문. 여성 연예인들의 실명을 거론한 이 지라시는 허위 루머를 사실인 것처럼 버젓이 작성했다. 해당 지라시에 이름이 오르내린 여성 연예인들은 아무런 이유 없이 정준영 몰카 파문에 연루돼 2차 피해를 입고 있는 것. 여성 연예인들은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루머에 직접 대응에 나섰다. 이청아는 SNS에 고마워. 하지만 걱정 말아요라는 글을 남겼고 정유미 역시 걱정 말아요, 그대라는 글을 남겨 팬들을 안심시켰다. 여기에 소속사들은 소속 여성 연예인들의 이미지를 실추시키고 명예를 훼손하는 악성 허위 루머를 좌시하지 않고 강력하게 법적 대응하겠다고 일제히 입장을 밝혔다. 연예인이라는 이유로 아무런 관련 없는 허위 루머로 피해받는 일을 더 이상 두고 보지 않겠다는 것. 정준영은 여성들을 몰래 촬영하고 불법으로 촬영한 몰카 촬영물을 공유, 유포한 혐의를 받고 있다. 3년 전인 지난 2016년에도 같은 혐의를 받기도 했던 정준영은 기적 같은 재기에 감사하지는 못할 망정, 뉘우치지 않는 범죄 행위로 스스로를 또 한 번 구렁텅이에 몰아넣었다. 여기에 아무런 관련 없는 여성 연예인들의 2차 피해까지 만들어냈다. 연예계 전체로 번지고 있는 이른바 정준영 파문. 아무 이유 없이 고통받는 연예인들의 아픔은 과연 누가 책임져 줄 수 있을까? 13일 정준영은 소속사를 통해 사과문을 배포하고 저 정준영은 3월 12일 귀국하여 다시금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고 이미 늦었지만 이 사과문을 통해 저에게 관심을 주시고 재차 기회를 주셨던 모든 분들께 사죄의 말씀을 올립니다라고 운을 뗐다. 정준영은 저에 관하여 거론되고 있는 내용들과 관련하여 제 모든 죄를 인정한다며 동의를 받지 않은 채 여성을 촬영하고 이를 SNS 대화방에 유포하였고 그런 행위를 하면서도 큰 죄책감 없이 행동하였다고 썼다.
이어 무엇보다 이 사건이 드러나면서 흉측한 진실을 맞이하게 되신 영상에 등장하는 여성분들과 실망감과 경악을 금치 못한 사태에 분노를 느끼실 모든 분들께 무릎 꿇어 사죄드립니다라고 적었다. 또 정준영은 출연 중인 모든 방송에서 하차하는 동시에 연예 활동 일체를 중단하겠다고도 밝혔다. 지난 11일 SBS 8 news는 정준영이 여성들과의 부적절한 영상을 촬영한 뒤 지인들이 있는 단체 채팅방에 직접 유포했다고 보도했다. 이에 정준영 소속사 측은 10일 소속 가수 정준영과 관련하여 제기되고 있는 내용에 대해 그 심각성을 인지하고 있으며 매우 유감스럽게 여기고 있다라고 입장을 전했다. 이후 촬영차 미국에 머무르던 정준영은 10일 오후 급거 귀국했다. 서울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는 정준영이 성관계 동영상을 불법 촬영 및 유포한 혐의에 대해 수사에 착수했으며 정준영은 14일부터 경찰 조사를 받을 전망이다.